JEBS, Jungchul English Bible School.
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성경 말씀 영어로 암송하기 제2권 32번 32번째 말씀입니다. 자, 들어가기 전에 하셔야 되는 거 구독 누르시고 좋아요 먼저 눌러 놓으세요. 이거 나도 이게 그 아침에 이렇게 보다 보면은 나도 좋아요를 까먹고 안 누른다니까. <laughs> 그래서 미리 눌러 놓으세요. 자, 그리고 나중에 공유해서 친구들한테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구호 외치고 시작할까요? 성령충만 영어능통 와. 준비 시작. 성령충만 영어능통 와. 자, 오늘 동영상 보는 날이죠. 요거만 기다리는 분들이 있던데, 오늘 동영상 내용은 뭔가 하면은 초등학교 3학년짜리 아주 예쁘죠? 출애굽기에서 모세가 등장하기 시작하는 대목을 지금 영어로 유창하게 암송을 하는 겁니다. 한번 잘 들어보세요.
A woman had a baby boy in a basket by the river. First found the baby. She adopted the baby as her son, named him Moses. Moses grew up as a prince in the palace. One day he saw an Egyptian man beating an Israelite. He killed the Egyptian and ran away to the desert. 40 years passed in the desert. One day while Moses was watching his sheep, he saw something strange. A bush was on fire, but it wasn't burning up. From inside the bush, God spoke, "Moses, bring my people out of Egypt. Take them to a new land that I will show you."
잘 보셨죠? 되게 재밌죠? 이거 끝까지 나가면 무지 재밌어. 지금 전국의 초등학교 아이들이 이 영어로 성경 내용을 암송을 한다니까 굉장히 인구가 많아요 지금. 그래서 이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우리나라가 막강해질 걸로 지금 생각합니다. 국운이 돌아오고 있어요 이제. 자, 오늘의 내용은 예레미야애가. 우리말로 들어봅시다.
예레미야애가 3장 22절에서 23절 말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예레미야애가 3장 22절에서 23절 말씀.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예레미야애가 여러 번 읽어보셨죠? 아, 나는 이게 참 읽으면은 가슴이 답답해지고 눈물이 나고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아.
이 예레미야는 진짜 행복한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 그냥 계속, 응? 이게 어떤 때는 말이야, 선지자가 되는 것도 참 힘들겠다. 모르면은 그냥 띵까띵까 하다가 바벨론 습격받아서 그냥 죽으면 되는데 이 양반은 다 보이는 거야, 그거. 앞으로 어떻게 멸망할지, 응? 유다 백성들이 그냥 개 끌리듯이 끌려가지고 말이야, 맨발로 쇠줄로 묶여가지고 끌려가서 노예가 되고 그 모습을 예레미야는 다 보는 거야. 그런데 이게 예레미야 애가는 진짜 그 일이 벌어진 뒤에 진짜 엉망이 된 그 성터에서 뭐 이런 데서 사람의 자취는 없고 완전히 부상당한 사람 널브러져 있고 먹을 거는 없고 이 상태에서 애가를 부릅니다. 영어로 한번 들어봅시다.
Lamentations 3:22 through 23. Because of the Lord's great love, we are not consumed, for his compassions never fail. They are new every morning. Great is your faithfulness. Lamentations 3:22 through 23.
이 원어민이 읽는 것도 아주 애절하게 들리죠. 그죠? 자, 한번 살펴봅시다.
Lamentations
Lamentations. Lament라는 말이 그 애통한다는 말이야. Lament. Lament가 이 애통한다. 애통. 그 lamentation 그러니까 애가 애통해서 지금 바벨론이 휩쓸고 가서 모든 귀족들 다 잡아가고 말이에요. 노예로 끌고 가고 남긴 거 하나도 없어요. 다 불태우고 그냥 엉망인 거리에 철포 앉아갖고 지금 애가를 읊고 있는 겁니다. Lament, lament. 벌써 애통한 것 같잖아요. Lamentations. Jeremiah의 Lamentation이에요.
3:22 through 23.
3:22 through 23.
Because of the Lord's great love,
Because of the Lord's great love. Because of 뭐뭐 때문에. 뭐뭐 때문에? The Lord's great love. 주님의 위대한 사랑 때문에. 이 because 하고 나오면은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는 문장이 나오는 게 일반적인데 주어 동사가 아니라 이렇게 그냥 명사가 나올 때는 여기 of가 이렇게 들어가죠. 그래서 because of 그 다음에 명사.
그냥 because만 나오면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옵니다. Because of the Lord's great love. 그게 이제 교재에 적혀 있어요. Because of 뭐뭐 때문에 we called off the football match. 우리는 풋볼 매치를 취소했습니다. Because of the bad weather. 나쁜 날씨 때문에. Because of the hooligans. 훌리건, 훌리건 아시죠? 축구 경기 때 와서 난동 부리는 자들. Because of the coup. 쿠데타 때문에. 이걸 COUP라고 쓰고 coup라고 읽어요. P 발음 안 해요. 쿠데타 때문에. 이렇게 주님의 엄청난 사랑 때문에
We are not consumed.
we are not consumed. 우리는 소멸되지 않습니다. consume이라는 게 소멸시키다. 소멸시키고 뭐 소모하고 이러는 거 consume. 근데 우리가 소멸되지 않아요. 바벨론이 와서 휩쓸고 와서 다 죽이고 그랬어도 아주 씨가 마를 것 같은데 안 그래. We are not consumed. 우리는 소멸되지는 않습니다. 꼭 뭐를 연상시키는가 하면은 그 모세가 광야에서 이제 양치기 하다가 그 도망가서 40년을 살았잖아요. 이제 떨기나무를 이렇게 딱 봤는데 떨기나무에 불이 이렇게 났단 말이야. 근데 떨기나무를 딱 보니까 불이 나면은 뭐 한 2, 30분이면 깨끗하게 그냥 재가 돼서 없어져야 되는데 이게 계속 불타고 있는 거야. Consume이 안 되는 거예요. Consume이. 떨기나무가 불에 타서 완전히 소멸되지 않고 있는 것처럼 we are not consumed. 우리는 consume 되지를 않습니다. 바벨론이 잡아갔지만은 이게 주님의 은혜 아닙니까? 보통 같으면 씨가 말랐을 텐데 그래도 다 면면이 이어가는 거야. 근데 면면이 이어가는 게 뭐 재수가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누구 때문에? Because of the Lord's great love. 주님의 크나 크나 크신 사랑 때문에 주님이 그 상태에서도 돌보시는 거야. 완전히 consume 되지 않게. We are not consumed. 우리는 consume 되지 않습니다. 이 Jeremiah, 예레미야가 선지자니까 이걸 아는 거지. 예? 선지자니까 주님의 사랑 때문에 살아있다는 걸 알아요. We are not consumed. 우리는 소멸되지 않습니다.
For
왜냐하면
his compassions
His compassions, 그분의 compassion이 never fail, 결코 fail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never fail.
야, compassion이 뭡니까?
이 passion이라는 것이 여러 가지 의미로 쓰이죠. Passion이라고 하면은 뭐 전에 영화가 Passion of the Christ, 그리스도의 passion. 그럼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열정이라는 것도 passion이라고 그래요. 열정. 또는 아주 굉장한 고통, 수난. 그것도 passion이라고 그래요. 여기서는 이제 compassion 그러면은 수난 쪽으로 들어가서 그 수난에 고생하는 고통을 com이 함께니까 함께 받는 거예요. 수난과 고통을 함께 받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말로 할 때는 긍휼하심. 얼마나 괴로우냐, 얼마나 힘드냐. 그렇게 힘들고 괴로운 것을 함께 느껴주는 거. 그런 걸 compassion이라고 그러지. Compassion. 그분의 긍휼하심이 never fail. 결코 결코 끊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뭐예요? Lord's great love. 주님의 위대하신 엄청난 사랑 때문에. 주님의 엄청난 사랑이라는 게 뭐냐? Because of the Lord's great love. 그것이 뭐냐? 여기 설명이 for his compassions never fail. 그분은 그냥 매몰차게 아, 너 유다 백성들 너희들은 나쁜 놈들이니까 전부 죽어 없어져. 그러고 아무런 감정도 없이 그냥 밟아버리시는 게 아니고 그렇게 하면서도 하나님은 마음이 아프시단 말이야. 마음이. 마음이 굉장히 아프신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His compassions never fail. 그분의 compassion, 긍휼하심, 그 고통을 같이 느끼면서 애절해 하신 그게 compassion이에요. Compassion이 never fail. 결코 끊어지지 않기 때문에 we are not consumed. 우리는 consumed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식 키워보면 그렇잖아요. 자식이 못된 짓을 하면은 매를 때리면서도 가슴이 아프지. 한 대씩 때릴 때마다 정말 가슴 아프다니까. 그게 고통을 같이 느껴지는 compassion. 그래서 이제 아유, 벌을 주느라고 두들겨 패놓고서도 널브러져서 자는 거를 보면서 불쌍하기도 하고 가슴도 아프고, 응? 상처에다 고약도 발라주고 뭐 이러는 거지. 그게 compassion이야. Because of the Lord's great love, 주님의 엄청나신 사랑 때문에 we are not consumed. 우리는 consumed 되지 않습니다. For His compassions never fail. 하나님의 compassion은 never fail, never 결코 하지 않는다. 결코 끊어지지 않아요. His compassions never fail.
하나님은 그렇게 무정하게 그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니까. 그분의 compassion과 사랑은 그러면 어떠냐?
They are new every morning.
They are new every morning. 매일 아침 새로워요. They are new. 어제는 어제 얘기고 아침마다 새로운 사랑, 새로운 compassion을 부어주신단 말이지. They are new every morning. 매일 아침 새롭습니다. 주님의 사랑이 매일 아침 새롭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시면은 그런 기도를 하는 게 좋지요. 하나님, 오늘 아침 눈 뜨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제까지의 죄를 잘 씻어주시고 오늘은 새로운 아침을 맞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나님이 앞장서서 모든 것을 인도하시옵소서. Because your love, your compassion is new every morning. 매일 아침 new, 새로운 사랑, 새로운 사랑이. 아, 이거 문장은 되게 쉬운데 이거 찡하지 않아요? They are new every morning. 매일 아침 새롭습니다. They are new every morning. 매일 아침 새로운 사랑. 매일 아침 나가면은 텐트 주변에 만나가 이렇게 쫙 깔려 있는 것처럼 그 사랑이, 하나님이 그 출애굽 당시에 만나를 부어주시면서 그 사랑을 부어주신 거 아니야. 얘네들 배고플 텐데 신선한 거 먹여라. 하나 부어주고서 일주일씩 먹으라는 게 아니라 매일 아침 하나님은 요리하시는 거야. 매일 요리해서 쫙 펼쳐줘. 그러니까 애들이 걷어다가 뭐 그거 먹는 거 보고 얼마나 뿌듯하겠어요. 그죠? They are new every morning. 매일 아침 신선한 사랑을 부어주시니, 이거를 딴 사람들은 이제 아유 하나님 이거 뭐고 지금 골 때리네 뭐 그렇고 이제 지금 널브러져 있는데 예레미야는 그걸 아는 거지. Because of the Lord's great love, 하나님의 위대하신 사랑 때문에 we are not consumed. 우리는 consume 되지 않습니다. 왜 consume 되지 않냐? For His compassions never fail. 그분의 긍휼하심은 결코 끊어지는 법이 없어요. 하나님은 긍휼 그 자체야. His compassions never fail. 거기다가 they are new every morning. 매일 아침 새롭습니다. 매일 아침 새로운 사랑을 부어주신단 말이지. 멋있잖아요. 이거는 진짜.
Great is your faithfulness.
Great, great is your faithfulness. 당신의 faithfulness는 great 합니다. 위대합니다. Faithfulness가 뭐예요? Faith는 믿음과 신실함, 그것이 가득 찬 거야. 신실함, 믿을 수 있는.
딴 사람은 못 믿어도 하나님은 믿을 수가 있어요. 그러죠? Faithfulness. 절대로 흔들리지 않고 충실하게 신실하게 하나님은 미쁘사라고 얘기하는 게 faithfulness는 너무나 위대하기 때문에 great is your faithfulness. Great가 주어겠죠? 지금 주어가 아니라 이런 거를 도치법이라고 그러죠. 도치법. 어? 주어하고 보어가 뒤집힌 거예요. 원래는 your faithfulness is great. 근데 이 저자는 great라는 말을 뒤에다가 놓기가 싫은 거예요. 너무나 위대하기 때문에 앞으로 뽑아냈어. 뽑아내니까 동사가 따라 나와. 그냥 보낼 수는 없거든. 그래서 great is your faithfulness. 이 교재의 도치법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죠? 도치법. 중요한 보어를 강조하려고 문장 앞으로 뺄 때 동사가 따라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뭐 맨날 이렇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거를 뽑으면 동사가 따라 나가. 그래서 이걸 도치법이라고 그래요. 또는 뭐 부사, 강력한 부사, 뭐 never라든가 뭐라든가 하는 게 앞으로 튀어나가면 동사가 따라 나가요. 그래서 great가 나면서 동사가 따라 나간다. 뭐 그럴 때 이런 도치법 써요. 뭐 그 정도만 알아두시면 돼요. 더 이상 따지면 세상이 힘들어, 사는 게. 근데 이게 멋있잖아. Great is your faithfulness. 그지? Your faithfulness is great. 그러면 너무나 평범하잖아, 이게. 그러니까 한번 읽어보세요. 느낌이 다르. Great is your faithfulness. Great is your faithfulness. 멋있지? 이게
Lamentations 3:22 through 23.
그래서 그 바벨론을 이끌어서 이 남유다를 혼을 한번 매를 드셨지만은 하나님의 사랑은 변치 않다. 지금 그런 얘기를 예레미야가 애통해하면서 지금 부르짖는 장면입니다. 이걸 다시 한번 가고 그 다음 나가봅시다.
Because of the Lord's great love,
주님의 위대하신 사랑 때문에 우리는 소멸되지 않습니다.
we are not consumed. For his compassions never fail.
왜냐하면 그분의 긍휼하심이 never fail, 결코 끊어지지 않기 때문에 they are new every morning, 매일 아침 새로운 긍휼하심을 사랑을 주십니다.
They are new every morning. Great is your faithfulness.
Great is your faithfulness. 당신의 신실하심은 너무나 위대하십니다.
Lamentations 3:22 through 23.
자, 통역해 볼까요?
Lamentations 3:22 through 23. Because of the Lord's great love,
우리는 소멸되지 않습니다.
we are not consumed.
왜냐하면 그분의 긍휼하심이 결코 끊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For his compassions never fail.
그것들은 아침마다 새롭습니다.
They are new every morning.
위대하고 크십니다. 당신의 신실하심이.
Great is your faithfulness.
예레미야애가 3장 22절에서 23절까지.
Lamentations 3:22 through 23.
자, 따라해 보세요.
Lamentations 3:22 through 23. Because of the Lord's great love, we are not consumed. For his compassions never fail. They are new every morning. Great is your faithfulness. Lamentations 3:22 through 23.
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Lamentations 3:22 through 23. Because of the Lord's great love, we are not consumed. For his compassions never fail. They are new every morning. Great is your faithfulness. Lamentations 3:22 through 23. 한 번 더. Lamentations 3:22 through 23. Because of the Lord's great love, we are not consumed. For his compassions never fail. They are new every morning. Great is your faithfulness. Lamentations 3:22 through 23. 느낌이 팍팍 들어오죠, 읽으니까. 한 번 더. Lamentations 3:22 through 23. Because of the Lord's great love, we are not consumed. For his compassions never fail. They are new every morning. Great is your faithfulness. Lamentations 3:22 through 23. 자, 시간 관계로 이걸로 끊지만은 여러분은 일어나기 전에 몇 번 더 읽어요? 50번 채우시라니까. 내가 깎아드린 거야, 100번인데. 그리고 나서 틈틈이 자꾸 하세요. 그러면 이게 쫙 들어와. 그 예레미야가 영어로 탁 외치는 그게 쫙 들어온다니까. 그러면은 이게 보통 영어 교과서 뭐 읽은 거하고는 이게 잽이 안 되는 거야, 이거. 말씀이 딱 들어가서 이것이 파워를 내기 시작해요. 파워를 내기 시작해. 응?
하나님의 말씀은 양날선 검과 같아서 양날선 검보다도 더 날카로워서 영과 혼을 쪼개고, 응? 관절과 골수까지 쪼개고 그런 게 들어가서 살아 움직이는 거야. 그래서 자꾸 읽으세요. 자, 들어볼까요?
Lamentations 3:22 through 23. Because of the Lord's great love, we are not consumed, for his compassions never fail. They are new every morning. Great is your faithfulness. Lamentations 3:22 through 23.
자, writing 하시고 연습을 열심히 해보세요. 오케이. See you again. Bye bye.